이사야 사십팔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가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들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 내게 가까이 나와라. 이것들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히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참 평안은 올바른 관계에서 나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누리려고 한다면 어, 모든 관계를 정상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올바르게 해서 해야 되는 거죠. 어, 설교자로서 아내와 조금 이렇게 마음이 언짢은 상태에서 설교를 하려고 하면은 아내가 맨 앞에 앉아있잖아요. 이렇게요. 눈 마주치면 얼마나 겸연쩍습니까? 아, 의도적으로라도 설교하기 전에 다 화해를 하고 올라오려고 그래요. 그래야 좀 이렇게 어, 덜 미안하고 하나님께 덜 죄송스럽더라고요. 어, 가정에서 올바른 그런 관계가 되고 나면요, 자녀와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그럼 밖에 나가서도 좀 왠지 모르게 어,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정에서 불화가 있는데 밖에 나가서 누굴 만났던가 하면은요, 왠지 모르게 어, 기가 꺾인다는 걸 많이 느껴요. 물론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닌데 어, 마음의 평안을 누리려고 한다면 관계를 잘 개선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는데 평안을 누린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어, 영적 평안의 근거는 무엇인가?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되었을 때, 어, 또 부르신 이와 올바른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 우리는 영적 행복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뭐냐? 많은 말로 정리할 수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는 것이에요. 관계를 잘 맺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옳은 것인가 아닌가 모르겠지만 수도사들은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위해서요, 세상적인 걸 다 끊어버리고 이제 뭐 광야라든가 사막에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일대일 대면을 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요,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이들은 깨달은 게 이것 같아요. 하나님의 없는 평안도 있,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잠시 잠깐이고요, 이것은 거짓 평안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걸 다 끊고 이제 속세를 떠나서 광야 같은 데 가서 이제 그들이 수도, 도를 닦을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평안한 삶은 이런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가정이 지긋지긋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주 예수와 동행하니, 중요한 문제는 가정이 문제가 아니에요. 사업장의 문제가 아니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평안의 근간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나는 듣는다. 이런 관계가 되어 있으면요, 우리는 영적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영적 평안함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나를 부르신 이가 누구신가를 아는 겁니다. 나를 부르신 이가 누구인가? 다른 말로 하면 내 백이 누구인가? 백. 어, 뭐 그런 부러운 건 아닌데 우리 친구 목사들 중에서 뭐 장인어른이라든가 아버지가 아주 큰 교회 담임 목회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아, 그 친구들은요 왠지 모르게 이렇게 든든해 보여요. 뭐 근데 그거 부럽지 않, 않아요. 부럽진 않은데, 아, 여러분, 정권의 실세가 내 백이다, 이걸 자랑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언젠가는 내리막길이 있는 겁니다. 그때를 생각하고 몸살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 백이 진짜 누구냐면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한다면요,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면 먼저 만물을 손으로 지으신 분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우리 어, 내 손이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이죠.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 땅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능력자라는 거예요. 가장 창조하신 분이니까요, 모든 소유가 그분 거예요. 가장 부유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이분이 내 인생의 백이라는 것을 안다고 한다면 얼마나 여러분 힘이 되겠습니까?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요, 나를 부르신 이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역사를.
우리 어 저기 십사 절에 십오 절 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십오 절 보시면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여러분, 여기 그가 누구냐면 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한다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는요, 메시아가 자기를 구원할 자가 자기를 돕는 자들은요, 항상 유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들을 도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바사의 고레스를 통하여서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여신다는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우리 지난주에 큐티했는 사십오 장 한번 보시면 여러분요, 저는 이 말씀 좋아요. 여러분, 이사야 사십오 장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여러분 바사 페르시아의 왕이었지만요, 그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그래요. 이같이 말씀하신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고레스보다 하나님께서 먼저 가시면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시며, 또 삼 절에 보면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물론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었다고 말씀하시죠. 고레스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께 쓰임 받은 사람인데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에게 숨은 보화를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딱 하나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지 모르지만요, 하나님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사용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알으셔야 돼요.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요 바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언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냐면요, 나를 부르신 이가 누구인가, 내가 믿는 자가 누구인가를 올바로 알 때입니다. 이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거룩은 구별된 상태입니다. 구별된 상태예요. 여러분, 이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땅에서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거였어요. 출애굽 사건도 결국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종된 생활에서 죄악된 생활에서 구별시키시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죄악된 생활로부터 우리를 구별시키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통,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시키기를 원하셨어요. 바로 이것이 거룩한 삶이고요, 바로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이제는 우리의 몸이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우리 일, 이 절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산 제물로 하나님 기뻐하신 예배는 이런 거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고 잠을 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꿈을 꿨는데요. 저희 교회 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아, 근데요, 예배 드리는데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예배가 시작된 거예요. 막 예배 시작했는데 제 아내가 막 거기 저기 강대상 들고 나오고 꿈속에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배 시작했는데 그때서부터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꿈속에서. 꿈속인데도요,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야, 속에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겠는가? 꿈속에서도 그런 예배를 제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꿈 반대라고 하니까 그렇게 <laughs> 위안을 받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요, 내가 죽는 거죠. 내가 죽는 거죠. 그 가인과 아벨, 한 사람은 예배 드리고 나서 살인자가 되었고, 한 사람은 예배 드린 후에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배를 온전히 드린 사람들은 산 제물이잖아요. 자기가 살아있는 제물이잖아요. 영적 예배를 드리고 나면요, 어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는 거예요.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원하시는 거죠. 지난번에 우리 계속해서 이사야를 큐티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에다가 이런 삶을 남겼어요. 내 안에 있는 바벨론을 제거해 달라고 했어요. 아, 그 말 들으니까 아, 나보다 더 귀한 걸 깨달으셨네. 큐티하면서. 여러분, 그렇죠. 내, 주님은 원하신 게 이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애굽의 요소, 우리 안에 있는 바벨론의 요소를 제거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산제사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는 바벨론적인 요소들이요, 세상을 막 줬다 폈다 하고 싶은 마음들 있잖아요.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좀 그런 것들을 다 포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한테 행할 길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이 길이요, 순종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떠한 부모가 자녀들이 잘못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근데 자녀들은 이해를 못해요. 언제 이해하냐면 자기가 자녀를 낳아봐야 아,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그랬구나. 그걸 그때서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로 순종할 수 있습니까? 주님을 믿는데요. 오늘 본문처럼요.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이라고 말씀했어요. 주님께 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뭐 하지 말라 하라, 이게 다 뭡니까? 저 여러분에게 유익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에요. 근데 백성들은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 느끼는 것, 이것이 바로 자기들을 유익하는 줄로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요, 나중에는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래서 역사하셨구나, 이렇게. 그래서 깨달은 게 이거예요. 순종은 머리로 하는 거 아닙니다. 이해가 바탕이 아니에요. 순종은요, 믿음이고요. 순종은 마음이 먼저 가는 거예요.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머리가 뜨거워지면 우리는 큰일 나는 겁니다. 순종하는 삶은요, 마음이 먼저 가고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이걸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가는 것이죠. 말씀 마치면서 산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저 여러분을 가까이 오라 부르십니다. 가까이 오라 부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늘 가까이 와서 나와 올바른 관계를 맺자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하여서 영적 평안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